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강남에 도착했는데 내일 제가 머리를 자르러 가기 위해서 오늘 강남 친구 집에서 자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저 앞에서 걸어오는 것 같아요. 안녕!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이사 잘했어?
반갑습니다. 이사?
어.
잘했지. 벌써 한 세, 세 달 됐어, 이사한 지.
머리 왜 이렇게 짧아졌냐? 완전 마지막?
그러니까 지금 한국 귀국 전에, 아, 경유 말고 여행을 마지막으로 아,
경유 아니면은 경유 아, 발리 발리 여행 마지막 발리에 있었지. 발리에서 한 사, 오십 일 있었어. 정확한 날짜를 모르겠는데 어 너무 오래 있었어.
제일 오래 있었네? 그럼 지금 영상 올라올 게 몇 개 정도 되나?
너무. 발리에서?
그냥 남은 지금.
열 개 넘게 남았지?
아,
야, 으리으리도 산다. 야, 강남 강남 다르네. 근데 좋아 보이긴 한다, 집이. 외관이 되게 좋네. 화려해. 고급 호텔에 온 기분인데? 안녕하세요. 실례하겠습니다. 이야,
고급 호텔.
이야, 깔끔하다. 역시 매니저님이라 그런가 브랜드를 사랑하시네. 근데 옷장 진짜 크다.
이게 옵션이야.
이게?
그냥 여기 깔려 있었어.
오, 괜찮네. 근데
이게 원래 너가 깔아주려 했던 카페타일.
어, 근데 괜찮은데? 잘했네.
근데 그런 거 안 붙였어, 스티커 같은 거.
어, 안 붙여도 돼.
그냥
나를 위해서 한번 턴테이블을 이렇게 딱 퇴근하고 혼자만의 무드를 즐기는구나. 야, 멋있다 너. 열어줘. 결국엔 참지 못하고 야식을. 군대 온 것 같은데?
냉, 냉동 저기 저기
냉동 불려. 어. 야, 좋다.
한국에 먹는 냉동 맛?
기가 막힐게. 응? 매콤하지 않네.
이렇게 대충 머리 감고 양치를 했는데 저는 아침에는 대부분 물로만 감아요. 그리고 내 머리 넘길 거면은 이런 식으로 선크림. 확실히 집에 있으니까 살이 쪄. 엄마가, 엄마가 맨날 먹이니까.
차를 오랜만에 운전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운전을 꽤 오래 했습니다, 제가. 어, 귀엽다. 이렇게 똑같은 차가 같이 있으니까. 이 군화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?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냥 워커 하나 챙겨왔거든요. 그 워커 신고 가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못 알아볼 거야?
카드를 넣어주세요.
날씨가 꾸리꾸리한 게 오늘도 총을 안 쏠 것 같습니다. 저는 예비군 훈련에서 아직 총을 쏴본 적이 없어요. 뭔가 맨날 총을 안 쏘게 되더라고. 이제 오전 훈련이 끝났고 점심을 먹었습니다. 오전 훈련에는 사격이랑 그다음에 응급처치 이런 걸 했는데 사격은 이 합격 불합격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도 합격을 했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한 군데 쏘는 거라서 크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. 이제 차에서 좀 자다가 또 오후에 훈련을 하러 가야죠. 오늘은 이제 석세스짐의 타일 하자 보수. 이거 오래된 겁니까? 근데? 하자가 난지?
이제 한 이 년, 이 년 된 거야. 하자는 하자는 얼마 되지 않는데 아무래도 벤치프레스라는 운동을 하다 보니까 파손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한번 저희가 멋있게 고쳐보겠습니다. <laughs>
이 남은 본드를 제거해야지 이제 내가 수평을 맞출 수 있어.
이제는 재단했으니까 본드를 만들어야 돼요.
물 너무 많이 넣었나?
짜잔.
하나, 둘, 셋.
Spirit forever. Free spirit forever.
너무해.
Free spirit forever. And I won't ever doubt myself again. I won't ever doubt myself again. I won't ever doubt myself again. And I won't ever doubt myself. I'm free. Spirit forever. I'm alright.